지금이 기회 서울 아파트 쓸어담는 중국인 심각한 상황. 대출 규제로 내국인 매수 삼십 점 일 퍼센트 급감한 사이 외국인 매수는 십칠 점 오 퍼센트 증가, 중국인 최다. 여야 정치권 뒤늦게 법률 개정안 발의. 엔드큐유오티 지금이 기회 엔드큐유오티 서울 아파트 쓸어담는 중국인 심각한 상황. 고강도 대출 규제 이후 외국인의 국내 부동산 매입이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다. 국내 부동산 시장에서 내국인이 불이익을 받는 역차별 우려가 현실화했다는 지적이 나온다. 이십이일 법원 등기정보광장에 따르면 이달 백십칠일 서울 지역 집합건물 아파트 오피스텔 다세대 연립주택 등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한 외국인은 백십사 명으로 집계됐다. 전월 같은 기간 구십칠 명에 비해 십칠 점 오 퍼센트 늘어난 수치다. 국적별로는 중국인이 쉰네 명으로 가장 많았는데 전월 같은 기간 마흔 명에서 삼십오 퍼센트 급증했다. 이어 미국 서른세 명, 캐나다 여덟 명 등 순이었다. 같은 기간 집합건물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한 내국인은 구천구백오십 명에서 육천구백오십구 명으로 삼십 점 일 퍼센트 감소했고, 법인 매수자 수도 구백십오 곳에서 삼백칠십구 곳으로 오십팔 점 육 퍼센트 급감했다. 내국인의 주택 구매가 줄어든 사이 외국인 구매가 늘어난 배경에는 지난달 도입된 대출 규제가 있다. 육백이십칠 부동산 대책에 따라 내국인은 수도권에서 최대 육억 원까지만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고 다주택자는 사실상 대출이 금지됐다. 반면 외국인은 국내 규제를 받지 않는 해외 은행을 이용해 자금을 조달할 수 있어 자금 조달의 자유도가 높다. 경기 부천시 원미구의 한 중개업소 관계자는 중국인 매수자가 매입 자금 전액을 중국 은행 대출로 조달한 경우가 여러 건 있었다고 말했다. 외국인은 대출 규제뿐만 아니라 실거주 요건과 세금 중과에서도 비교적 자유롭다. 국내에 주소지가 없거나 다주택자 여부를 파악하기 어려운 구조이기 때문이다. 한 업계 관계자는 이대로 가면 외국인이 시세 차익과 임대 수익을 모두 가져가는 기형적인 구조가 고착화할 수 있다고 우려했다. 내국인 역차별 논란이 지속되자 정치권도 뒤늦게 움직이기 시작했다. 현재 사후 신고제 방식인 외국인의 부동산 거래를 사전 허가제로 전환하는 법안이 여야에서 발의됐다. 이언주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외국인이 국내 부동산을 매수할 경우 사전 허가를 득하고 삼 년 이상 실거주를 강제하는 내용을 담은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을 발의했다. 김미애 국민의힘 의원도 투기과열지 구조정 대상 지역 내 외국인의 토지 취득을 지방자치단체장의 사전 허가 대상으로 명시한 개정안을 내놨다.